봐봐, 소리가 안 돼. 아, 볼륨 줄여놨나 보다. 됐다 됐다 됐다. Take three. 자, 하이 큐. 마음속 어딘가 다른 곳의 삶을 사는 것은 지금 있는 곳에서 감옥살이를 하는 것과 다름없다. 아, 꿈꾼 건가 봐. <clears throat> 꿈꿨네, 꿈꿨어. 이, 이번에 오줌 쌌나 보자. 이번에 어디 지도 그린 거야? 오줌 안 쌌나 보네. 오, 문이 활짝활짝 열린다 이렇게. 꿈꿨도. <laughs> 귀신 꿈꿨도. 가볼게요. 키가 되게 조그매. 근데 보통 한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애기라서 그런가 봐. 문이 잠긴 것 같아. 이 근처 어디에 분명히 열쇠가 있을 텐데. 열쇠 여기 있네. 잘못된 열쇠. 아, 버그가 좀 있긴 있네요. 잘못된 열쇠. <laughs> 이것도 잘못된 열쇠. 이건 잘된 열쇠 같은데? 잘못된 열쇠. 정말 그렇게 어려워. 뭐야? 잘못된 열쇠? 어, 이거 뭐야? 잘못된 열쇠. 뭐야? 왜 화면이 이렇게 되지? 잘못된 열쇠. I see you, I, I hate you. 죄다 잘못된 열쇠래. 에? 약간 정신 이상, 정신 분열 뭐 이런 거 같은데? 그쵸? 저런 꿈꾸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벽에 걸린 물체도 옮길 수 있어. 여기 이거? 아, 잘못된 열쇠. 잘못된 열쇠. 그만 잘못되면 안 될까? 여기 아까 열지 않았나 내가? 아, 안 보여. 어딨어 또 열쇠. 내 눈이 잘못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잘못된 열쇠. 이건 잘된 열, 올바른 열쇠. 어, 올바른 열쇠 갑시다. 공허함. 어, 생일인가 봐. 누구 생일인지 모르겠는데 내 생일이겠지? 우리 집이니까? 아직 메인 선물을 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슬프게 쳐다보지 마. 이건 파티야. 누가? 예? 너가 쳐다보고 있는 거야? 흔들기. 뭐야? 핀을 찾았어.
찾고 싶지 않은 핀을 찾아버렸네요. 제가 쳐다보고 있는 거야? 얘인가? 너니? 이 얼룩말 뭐라 그러지? 포니? 포니라 그러나? 아, 얼룩말이래. 무지개, 예? 포니라 그러나? 핀? 선물 열기. 의자. 액자를 한번 건드려 볼게요, 그러면. 너무 커서 못 건드리나 봐. 아, 근데 노래부터 해서 어? 그런가? 노래부터 해서 뭔가 약간 스산해. <laughs> 나 순간 음란하다 할 뻔했어. 스산해. 얘 뭐야? 얘 당나귀? 당나귀 뭐 엉덩이가 없네? 엉덩이가 뜨거워. 엉덩이 제모했나봐. 그니까 꼬리가 없어. 꼬리, 엉덩이를 다 밀었나봐. 그 약간 아이고, 강아지들 태어나면 꼬리 자르는 강아지들 있잖아요, 옛날에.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뭐, 뭐 하는 거지? 핀, 케이크. 핀으로 터트리는 건가? 이제 돌아갈 수 없어. E, F, 스페이스, C, Z. 아무것도 안 눌립니다. 뭐 하는 거지? 어? 뭐야? 아, 메인 선물이 아니라 이건 열리는 거구나. 바보야. 먼저 당나귀 꼬리를 만들어야 해. 예? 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야, 네 꼬리 갖고 왔어. 응? 만들었는데? 아니, 꼬리만 붙여주면 뭐해. 털을 줘야지. 엉덩이에 탈모 있는 당나귀는 또 오랜만에 보네. 얘한테 넣어야 되나? 그리고 이걸로 메인 선물을 열어? 눈 가리개 쓰고, 아, 이런 식으로. 야, 보이지도 않는데? 어, 이거 아닌데? 아, 이제 메인 선물을 여는 건가 봐. <laughs> 아니야. 어, 어? 뭐란 거야? 당나귀 꼬리 만들자며, 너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한테 그러지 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애들 다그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음? 어? 케이크 없어졌어. 아, 여기다 케이크. 옮겨졌구나. 촛불 끄기. 아, 저 십오일날 생일이었거든요? 생일 축하 노래 한 번씩만. <laughs> 촛불은 내가 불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 자신, 좋아하는 나 자신, 생일 축하합니다. 와, 후. 감사합니다. 아니, 생신까진 아니에요. 그렇게 나이 차이 많이 안 나, 우리. 생신까진 아닙니다. <laughs> 생일이라고요, 생일. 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선물 열어볼게요. 잘못된 열쇠. 이 당나귀는 왜 만든 거지? 당나귀 꼬리는? 탈모난... 응? 뭐야? 외톨인가봐. 다들 얘만 빼고 하하호 웃고 있어. 음료수 마시면서. 딱 다섯 명인데? 생일 파티에 왔지만 내 생일 파티에 왔는데 아무도 없네. 아, 그래서 또 아이 감성 나오나요? 나, 나, 난 아니야. 나, 나 친구 있어. You like the rain? 아, 난 비를 좋아해. 아니면 비 같다인 거야? 더가 들어가면 쭉 가볼게요. 어, 사운드 너무 몰입된다. 헉, 얘 누구야? It's distract me. 으, 으. 빨리 넘어가자, 이런 데는. 아, 챕터가 금방금방 넘어가긴 하네. 아, 여기 되게 따뜻한 느낌이다. 그지? 들어와. 편하게 있어. 이거 눈 날리는 거 아니야? 돌려가지고? 편하게 있으라고? 진짜 편하게 있어도 되는 거죠? 편하게 있을게요. 오, 아, 이걸로 보는 건가 봐. 어, 시점 바뀌, 시점이 딱 된다. 어? 예? 뭐야? 아니, 편하게 있으라면서요. 아직 안 편했는데? 불편했어, 나. <laughs> 불편했는데 데리고 오시면 어떡해, 여기.
아, 뭔가 되게 그래도 신기하지 않아? 동심 어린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아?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물론 공포게임만 아니었다면. 눈이 와, 눈이 와. 어? 여기 방금 거기잖아. 안에 들어갔는데? 안에 들어간 내가 있나? 그 문이 열렸을라나? 어, 문 열려있는 듯? 아닌가? 일단 열쇠를 불 속에 집어 던지고 <laughs> 편하게. 아, 저 문 생겼다. 어? 가지 말래. 아니야, 난 가야 해. 난 가야 해. 나가면 싫을 거야. 이게 약간 자기 내면의 얘기랑 좀 싸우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쵸? 자기 내면이랑 잠깐 얘기를 하는 거지. 내면에서 붙잡는 거야, 이렇게. 어, 또 버림받을 거야. 남들이 널 싫어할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쥐 지나다닌다. 편집증? 편집증이요? 어, 여기 지금 공황장애 오는 것 같아. 아, 공황장애 오는 것 같아. 아, 으아, 으악! 너 진짜 안심해. 그런 거 알아? 내가 서 있어 볼게, 여기. 어? 어? 아, 아, 뭐야. <laughs> 이번엔 손 잡아줄까? 모든 사람들이 날 싫어한다고 느끼는 것 같아. 사람들 되게 기피하고, 대인기피증, 편집증. 어, 저기 누구 울고 있다. 보이죠? 저기 누구 울고 있는 거. 난가 봐. 뭐예요, 아저씨? 응? 사람 있으면 비켜가셔야지. 이건 뭘까? 얘네들이 뭐 있지 않을까? 핸드폰에 뭐 써있나? 아이고. 사람을 만나면 이 약간 지치는 소리, 아, 여기 있다. 지치는 소리가 들리는 건지 아니면 뛰어서 지치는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 뭐야? 쉬운데? 굉장히 쉬운데? 비켜봐요, 아저씨들. 비켜봐요. 됐다. 열렸어. 난 여기서 나갈게. 이 세계에서 나갈 거야. 이 와, 무슨 내용이냐 이거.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도 이해가 가능하겠죠? 이거 이해 못하면 마음이 건강한 사람, 이해하면은 건강하지 않은 사람, 이 악물고 이, 이해 못한다 그래. 어? <gasps> 야, 미쳤다. 와, 이런 표현을 어떻게 했지? 신기하다, 이 표현이. 오, 점프하면 막 공중부양해. 채공시간 삼 초. 어, 자, 떨어져, 떨어져, 잠깐, 잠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기요. <laughs> 오케이, take two. <laughs> 다시 가봅시다. 음... <laughs> 심연으로. 아니, 여기 안 떨어지게 해놔야지, 이 정도면은. 여기서, 여기선, 어, 아, 잠깐만. 아니, 방금 막혀 있었단 말이야? 아니, 방금 막혀 있었어. 근데 왜 저 모서리는 뚫려 있냐고. 이것도 무슨 메시지 일종인가? 봐봐요. 여기는 막혀 있었어, 분명히. 안 가지잖아, 여기. 여긴 안 가져요, 지금. 근데 이쪽으로는 가진단 말이야? 아, 모서리 쪽으로는 가죠, 또. 아, 근데 신기하다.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네, 넘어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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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나? 챕터 오 익사. 뭔가 빠진다는 느낌. 빠졌다. 떨어진다. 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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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빠진다, 떨어진다. 혼자 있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야, 야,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미션을 만들어놨어. 어? 오, 공중에 떠있어. 이건 뭐죠? 꾸물꾸물거리는데. 아, 이거 배수구다. 그지? 이거 열어야 되나 보다. 일단 저쪽으로 가면 뭐가 있겠죠? 안 눌리고 이거. 비밀번호.
문이 경보 시스템으로 뭐라고 써있어? 잠겨있어. 비밀번호를 찾아볼게요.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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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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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어, 리트. 건드리지 말랬잖아. 아니, 얘가 따라오잖아. 아니, 말 안 듣는 게 아니라 얘가 따라오잖아. 여기까지 안 왔었는데 원래. 봐봐, 저기 얘 따라오잖아 지금 계속. 뭐 읽지도 못하게 하고. 리모컨 배터리 두 개 필요하대. 배터리가 어디 있을까? 찬장 밑에 있겠지? 어, 아직 안 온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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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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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직 안 온다. <laughs> 아니, 피지컬 게임이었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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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유인해야 되나봐. 거의 유인원. 아, 그리고 얘가 좀 미끌미끌해. 바닥이. 슝. 하나는 여기 있겠지? 이쪽으로 올라오나? 의자에 있으려나? 일단 하나 더. 숨을 쉴 수 없어. 익사. 부엌 쪽으로 가볼게. 여기 있다. 찾았다. 너무 쉽게 찾는데 나? 피지컬 게임 맞죠? 피지컬 좋죠? 채널 배경. D B S 아 D B 삼 아 오팔삼사 공팔삼사. 어, 열어줘 이제. 어, 됐다. 아, 저거 끄는 거였구나. 응? 어, 야, 고맙다, 야. 그거 빼줘가지고. 어? 아니야? 나, 나만 빨려 들어가? 몬스터. <clears throat> 이번에 너무 멀리 갔어. 이제 돌아갈 수 없어. 어, 심장인가? 심장인가 봐. 뭔가 공장 느낌이 나는 거 보니까 심장 같죠? 용광로? 심장? 응? 어? 야, 앞으로 오는 거야 지금? 앞으로 오고 있니? 어이, 깜짝아. 발소리인 줄 알았네. 쟤한테 가야 되나 봐. 어, 되게 그거다. 약간 뭐라 그러지? 응?
뭐야? 사슬을 푸는 건가? 아, 뭔지 알 것 같으나. 레버를 잠그는 거다. 여기 레버 잠그면 되겠다. 그지? 그럼 얘가 여기서는 불이 더 이상 안 날 거란 말이야? 어? 되는 거야? 뭐야? 아, 레버마다 다르구나. 터지는 게. 어딨어, 이제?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아, 레버마다 터지는 게 다르구나. 사운드 큰가요? 많이 큰가요? 어, 잡았어! 어디 갔어? 그럼 여기겠지, 이제? 마지막이? 음, 이 녀석. 코노야로. 야, 뭐야, 이거? 무슨, 무슨 의미일까? 내면의 어두움? 약간 그런 느낌일까? 정신병? 사람 기피하는 그런 느낌인가? 따돌림 당하고 외면당해서 속이는 악, 악에 대한 그런 건가? 심장이 식었어. 어? 그림자인가 봐. 거울이다. 저건 나? 저게 나였어? 당신은 고요 속에서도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귀가 먹먹해질 만큼요. 당신이 숨어버린다면 그것은 당신을 해칠 수 없을지도 몰라요. 당신이 그것을 만들었다면 어째서 부술 수 없는 걸까요? 그것은 당신이 있기를 원해요. 괴물과 함께 산다는 걸 잊으면 용감해질 수 있어요. 그 무게를 잊는다면 강해질 수 있어요. 그것을 잊는다면 당신이 누구인지 알게 될 거예요. 당신은 그것의 의미고 그것의 생명이에요. 당신 없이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게임은 고통받는 이들에게 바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음악 제작진. 아, 무슨 그런 건가 봐. 정신병 걸린 사람들을 위해서 제작된 것 같은데? 교훈을 주려고? 이겨내라 이런 느낌으로. 그런 건가 봐. 좀 많이 심오하다. 찾아볼까? 이거에 대해서? 근데 노래 좋아서 못 끄겠어, 근데. <laughs> 노래 좋아가지고 지금 뭔가 클라이막스 느낌이라서 지금 끄면 뭔가 실례인 거야. 좀 잔잔해질 때 끄자. <laughs>